뮤지컬 데스노트 밸런스 게임 시작합니다. 주세요. 저는 이 번. 저도 아마 라이터처럼 못된 사람들을 벌을 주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. 순간이동이요. 빨리 집에 가고 싶을 때. <laughs> 교하지 않는다. 네, 전 오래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고 싶습니다. 일 번. 보이면 말을 건다. 전 사실 호기심이 많은 아이예요. 그래서 모른 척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바로 말 걸어서 밥 먹었어? 라고 <laughs> 물어볼 것 같습니다. 류크를 선택하겠습니다. 제가 에너지 있고 재밌는 사람들을 좋아해요. 제가 대사랑 가사는 사실 까먹을 일이 없어요. 전 진짜 몸에 그냥 흡수를 해버리기 때문에 가방에 안에 데스노트를 들고 항상 미사가 들고 다니거든요. 그 가방을 놓치면 큰일 납니다. 그냥 사고입니다. 전 이 번을 선택하겠습니다. 저는 시간이 약인 사람이기 때문에 빠르게 입고 좀 무거운 그 의상을 선택하겠습니다. 그 렘 언니들이 정말 고생을 많이 해요. 분장을 다 씻, 씻어내고 가야 하기 때문에 제일 늦게 퇴근을 하시거든요. 그래서 우리 렘 언니들 제가 많이 챙겨드리겠습니다. 근데 저는 평소에도 집에만 있기 때문에 네 시간 웅크려 있기는 저에게 껌입니다. 일 번 클라이막스에 짠하고 등장하고 싶습니다. 미사도 사실 첫 등장씬이 짠하고 이 클라이막스 때 등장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벅차오름이 너무 좋고요. 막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고, 그래서 저는 이 클라이막스에 딱 등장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